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자 실력급수 6급 문제지를 준비했어요. 4월 18일에 시험 보는 친구들이 있어서 준비했으니까 그 친구들은 반드시 꼭꼭 봐주세요. 자, 1번 문제입니다. 이 한자 어제 선생님이 설명했는데 기억나죠? 네, 나무 사이에 해가 떴다. 동녘 동, 해가 뜨는 쪽은 동쪽. 여기에서 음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동녘 동이라고 하면 뒤쪽에 있는 동, 그죠? 동녘 동이라고 하면 여기 있는 게 바로 음, 소리라고 하죠. 소리. 자, 그래서 정답은 동. 자, 2번 문제. 이 한자는 뭐예요? 이 한자는 나갈 출이죠. 나갈 출. 자, 날생은 오겠고 나갈 출은 바로 요거죠. 정답. 매사는 이거예요. 네. 물수. 그렇습니다. 3번. 생김새 때문에 친구들이 많이 헷갈려 하죠. 자, 이렇게 꺾여 있으면 들입자예요. 들입. 사람 인자는 이게 더 길잖아. 이렇게. 그죠? 이 한자랑 이 한자 혼동하지 마세요. 자, 4번 문제. 이 한자는 흰백자죠. 흰백. 그런데 이거 여기에 체크하는 친구 많던데. 자, 이거는 스스로 자자는 한일자가 더 있어요. 네, 이게 바로 흰백. 참고로 이 한자, 요거는 뭐예요? 요거는 일백백이죠. 일백백. 네. 자, 5번 문제. 이거 뭐예요? 오른 우자 아니죠. 이게 오른 우자죠? 여기 더 삐져나왔어요. 그죠? 이거는 돌석자예요. 돌석. 돌석 체크. 다음 문제 6번. 이 한자와 음이 같은 한자는, 네, 먼저 이 한자가 뭔지 알아봅시다. 이 한자는 남편 부자예요.
남편부. 자, 부로 끝나는 거 여기 딱 있죠. 아버지 부. 이건 6, 6, 가운데 중 두이. 자, 7번. 얘는 입구. 입구 다 알죠? 입구. 이건 100, 100, 9, 9. 적을소, 열십. 정답은 2번. 8번 문제. 나온목이죠? 큰데 아니죠? 큰데는 이거죠? 1번 아들자, 2번 선역서, 1천천 나무목, 1천천 눈목. 정답은 4번. 이 한자 잘 보세요. 얘는 넉사죠. 넉사. 얘는 선역서. 다릅니다. 9번 문제. 아래하죠. 이거는 뜻이 반대인 거 찾는 거예요. 반대. 이게 아래 하니까 뭘 찾아야겠어요? 그치, 아래 반대는 위. 위상. 10번의 손수. 손수자, 손 반대는 뭐예요? 네, 발족. 다음 11번. 자, 얘는 가족, 동생, 제자와 관련이 깊은 한자 찾는 거예요. 자, 1번은 하늘이다. 그죠? 하늘천. 얘는 아우제. 얘는 스스로자. 얘는 강강. 자, 정답은 뭐다? 정답은 2번. 아우라는 말이 동생이라는 말과 같아요. 12번 소방차 성량 19 하면 떠오르는 거 뭐예요? 바로 불화죠. 불화. 네. 이 한자는 내천, 여덟 팔이죠. 여덟 팔, 불화, 임금, 왕. 네. 13번 안경, 눈동자, 눈물. 자, 뭐와 관련이 있을까? 이거죠. 네, 스스로자 아니에요. 스스로자는 삐침이 위에 있어요. 얘는 눈목, 한일, 일천천, 마디촌. 정답은 1번. 14번. 14번 문제. 풀과 나무가 무성한 푸른 산. 자, 푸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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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른. 어디 있어요? 푸른. 푸를 청. 이 한자 이름은 푸를 청자예요.
자, 이거 어제 배웠는 한자인데, 네, 성 안에 들어가니까 아니다 해가지고 안내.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실제의 마음. 마음이 들어가야겠죠? 정답은 2번. 이 한자는 바깥 외, 이 한자는 불화, 맏형. 그래서 정답은 마음심. 자, 6번 보겠습니다. 그는 결심을 땡땡에 옮겼다. 정답은 실천, 실천 잘 봅시다. 이거죠. 실천. 이거는 열매 실도 되고 실제, 실제 할 때 실이에요. 이거는 뭐예요? 발족자가 붙어있죠. 왼쪽에. 왼쪽에 붙어있는 이것은 바로 발족. 발로 밟으면서 실제로 해본다는 의미가 있어요. 밟을 천. 그래서 실천. 17번 가족 간의 땡땡이 가장 중요하다. 자, 이 한자는 화목할 화자죠. 선생님이 여기 있는 거 요거 뭐라 했죠? 이건 벼화라 했어요. 네, 벼화 입구. 별을 네, 벼화 입구에서 화목할 화. 이 한자는 좀 복잡하긴 하지만 왼쪽에 있는 것만 알면 돼요. 왼쪽에 뭐예요? 눈목자가 숨어 있잖아요, 여기. 그죠? 그래서 눈목자 발음 똑같이 해서 목, 화목할 목자예요. 그래서 이거는 화목. 18번. 우리는 땡땡을 하며 서로를 이해했다. 대화죠. 대화. 대할 대, 말씀화, 대화. 19번. 그들은 의견 차이로, 이거는 의견 차이예요. 차이. 다를 차, 다를 이. <clears throat> 며칠을 땡땡한 끝에 결심을 하였다. 이것은 고민. 여기에 이건 쓸 고자 또는 괴로울 고자. 고민할 민이죠. 그래서 고민 4번. 21번. 겉표 나타날 현, 표현. 표현의 뜻은 겉으로 나타난다는 뜻이죠. 3번. 22번. 이 한자는 합이에요. 합. 합할 합. 이런 거예요. 이게 밥그릇이라 하면 밥그릇에 밥이 담겨 있어요. 밥이 밥뚜껑으로 딱 덮었어요. 합쳐진 모습 이렇게. 그래서 합할 합. 정답은 1번.
23번 이것은 뭐예요? 올리 한자는 온도예요. 따뜻할 온, 법도도, 온도. 4번이죠. 다음에 1호울리 말미암을 유 또는 까닭 유 된다 했죠? 네, 이유. 이유의 뜻은 어디 있지? 네, 3번. 25번. 효도 효자죠. 효도효의 길도 해서 효도. 정답은 2번. 지금 이 오른쪽에 있는 문제들은 전부 교과서 한자예요. 교과서 한자이기 때문에 교과서 한자 읽는 연습 많이 하세요. 교과서 한자어 선생님 만든 영상 있죠? 그거 보고 많이 읽어야 돼요. 네, 다음 문제. 자, 오늘 시험 땡땡을 발표한다. 자, 찾아봅시다. 이것은 뭐예요? 공통. 함께 공, 통할 통, 공통. 이거는 공손할 공, 공손할 손, 공손. 이거는 1호울리, 쓸용, 이용, 매질결, 열매과, 결과. 정답 나왔죠? 시험 결과를 발표한다. 결과. 27번 알코올 램프로 물질을 땡땡 해보자. 뭐예요? 검소, 검소할 검, 검소할 소, 본디소, 힐소. 다음에 이건 아니죠, 정답이. 이거는 무거울 중, 중요할 요, 중요. 3번에 더할 가짜에 더울 열, 가열. 나눌 분, 셈수, 분수. 정답은 가열이겠지? 그죠? 가열. 28번 이번 연극에서 심청이 땡땡을 맡았다. 1번 역할. 딱 나왔죠? 정답이 역할. 2번은 표어. 3번은 평소, 계산. 불일 역자의 벨할. 표할 표자의 말씀어. 평평할 평의 본디소. 셀개자의 샘산. 29번 100m 높이 폭포가 땡땡으로 낙하하였다. 이건 가장 최, 작할선, 최선. 나눌분, 떠날리, 분리. 볼관, 살필찰, 관찰. 드리울수, 고들직, 수직. 정답은 최선, 분리, 관찰, 수직이죠. 수직으로 낙하하였다.
30번 홍수로 강물이 넘치자 주민들은 땡땡한 곳으로 대피했다. 1번 바탕질, 물문, 질문, 땡. 편안한, 온전전, 안전. 그렇지. 안전한 곳으로 대피했다. 겉표, 나타날 현, 표현. 모방, 법법, 방법. 네. 자, 주관식 나왔어요. 주관식은 적을 때 글씨를 반듯반듯하게 적어야 되죠. 네, 여러분들 막 글씨 아무 데나 적으면 안 됩니다. 맞춤법 주의하고요. 자, 이 한자 뭡니까? 네, 마디촌. 마디촌. 32번은요. 네, 아버지 부. 주관식은 쉬워요. 앞에 요런 게 좀 어렵다. 그죠? 윗부분이 좀 어려웠습니다. 그거는 카드 읽기 많이 해야 돼요. 다음에 이거는 너무 쉽다. 그죠? 막 술술 나온다. 그지? 이거는 어제 했던 거죠? 그럴문. 이거는 임금왕 하면 안 돼요. 임금왕자는 여기 점이 없어야 되는데 이건 점이 있습니다. 이거는 주인주. 36번에 날생, 돌석. 38번에 적을 소도 되고요. 젊을 소해도 돼요. 자, 이거 흰백이라고 얘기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일백백이에요. 일자가 붙어 있으면 일백백. 알겠죠? 일백백. 일자가 안 붙어 있으면 흰백. 이거는 냇물이죠. 냇물이 졸졸졸 흐르는 모습. 내천. 이거는 이 보기에서 고르는 문제예요. 네. 송아지는 태어나서부터 뒤뚱거리긴 하지만 내 다리로 선다. 서는 거. 네. 서다. 한자 배운 거 있죠? 서다. 이거는 설립입니다. 그죠? 설립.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죠. 네. 설립. 입. 입구. 쉽다. 그죠? 이름. 어제 배웠던 거다. 저녁에 아이가 안 들어오니까 입으로 부른다 했죠. 이름 부른다. 누구야? 누구야? 서쪽으로, 서쪽 선역서.
다음에 흙, 흙토. 저녁은 저녁석. 임금, 임금왕. 스스로는 스스로자. 올해 할 때 해일 적으면 안 됩니다. 저 해일 적으면 안 돼요. 해년. 사람이 적은 다음에 어떻게? 가로 세로, 가로 세로, 가로 세로. 해년. 힘, 힘력. 자, 이제 산의 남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차 쓰는 거기 때문에 네, 좀 부담이 덜 되죠. 네. 산의 남자는 밭전자, 밭에서 힘을 쓰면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 산의 남. 달월, 그죠? 다섯 오자. 그렇지, 이거는 이거죠. 네. 다음에 바깥 외. 여러분들 지금까지 어려운 거 없죠? 교과서 한자 읽기가 제일 어려웠을 것 같은데. 자, 향할 향자. 다음에 가운데 중, 압력남, 안내, 맏형. 자, 지금부터는 한자어의 독음을 쓰세요. 독음을 한글로 쓰세요. 이것도 반듯반듯하게 써야 됩니다. 197 저녁석 칠석. 어미모 아들자 모자. 엄마와 아들이에요. 일천천 해년 천년. 스스로자 설립 자립. 하늘천 아래하 천하. <coughs> 하늘천 아래하 천하. 이름명 문문 명문. 좀 올릴게요. 남녘남 북녘북 남북. 강강 매산 강산. 물수 힘력 수력. 그럴문 사람인 그럴문 사람인 문인. 글을 짓는 사람이에요. 문인.
71번 밤 12시. 밤 12시가 되면 신데렐라가 마법이 풀려서 화려했던 드레스는 없어지고 네, 원래 모습대로 돌아가는 그 자정이에요. 자정. 아들자, 바를 정자. 이렇게 가로는 자정이 되고 밤 12시. 세로가 되면 건물 정면에 있는 출입문, 정문. 자, 이름이 같은, 어제 배웠던 한자네. 동력, 아니, 이름이 같은 한자, 이름이 같다. 이거는 동력, 동, 아, 동력. 이름이 같다. 같을 동, <clears throat> 이름이 같다. 같을 동, 이름명, 동명. 이렇게 하면 동일. 다른 데가 없이 똑같다. 자, 어머니와 딸을 뭐라 하죠? 모자, 아, 모녀라고 해요. 어머니와 딸을 뭐라 하죠? 모녀, 여자녀. 이렇게 하면 여인, 녀가 발음이 바뀌죠? 여인 되죠. 여로 되죠. 녀 발음이 여가 된다. 여인. 이렇게 읽을 때는 여인. 이렇게 하면 모녀. 쓰기에서도 여러분들이 문제를 잘 맞춰야 될 텐데, 열심히 공부를 했다. 장인공이죠. 장인공, 남편부, 공부, 동방, 동역동, 모방 어제 배웠습니다. 머리를 쌀딱했죠. 이렇게 쌀포. 그런데 순서가 얘부터예요. 기역부터. 미침 이렇게 써야 됩니다. 여기서는 모방, 모방, 방향방. 자, 이거는 한글로 쓰세요. 나는 땡땡을 다시 달렸다. 최선. 이것도 한자 카드 많이 읽어야지 볼 수 있어요. 이거는 기구. 이거는 여기 발족도 나온다. 그죠? 아까랑 달라요. 아까는 밟을 천이었고 이거는 떨어질 거자예요. 거, 리, 떠날리. 이 한자는 붙을 착. 이거는 이 한자 보니까 어때요? 이 한자 흙이 많다. 그죠? 흙이 많은 곳은 육지예요. 육지할 때 육이에요. 근데 이 한자는 묻, 륙이에요. 륙, 리을, 륙, 착륙. 다음에 이거는 상줄 상자의 물건품, 상품. 자, 빠르게 한번 해봤는데 문제를 많이 맞췄는지 모르겠어요. 댓글 달아주시고요. 자, 그러면 혹시 원하는 영상 있으면 한번 얘기를 해주세요. 자, 그럼 안녕.